자, welcome to 봉이네 월드. 오늘은 어, 꽁치 김치찌개 끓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사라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고추부각 김치, 단무지 무침, 그 다음에 이거는 멸치볶음, 이거는 오리훈제 양배추 넣고 볶았어요.
나의 마음속에 불안은 새하얀 구름 가득 일렁이네요.
오리훈제 양배추 볶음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음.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아.
두근거리는 마음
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맛있어. 음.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짠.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음. 음. 사라다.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고추부각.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손자라.
단무지 무침. 자.